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입니다. 저희 오늘 고객님 같은 경우는 청주에서 비대면 홈서비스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요청은 여성분이 해주셨고 실제로 타실 분은 시아버님이 타실 거라서 차량을 신중하게 요청해 주셨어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육백 점대 신용 점수를 유지하고 있으신데 고객님이 삭제 이력이 있으셔가지고 내용은 그렇게 좋지 않으셨어요. 다행히도 고객님이 일 년 이상 식당을 운영하고 계셔가지고 그 사업자 소득으로 해서 차량 구매하시게끔 한도 도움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요, 이십이 년형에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라고 해도 타시면서 오 년 이내 십만 킬로미터 이내에서는 엔진과 미션은 무상 점검 및 수리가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이만 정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아무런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을 선별해 드렸습니다. 이제부터 저랑 검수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옵션 등급은 시그니처 모델 중에서도 썬루프까지 추가하신 모델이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지금 생활기스가 거의 없는 정도예요. 딱 눈에 띄는 부분이 없습니다. 측면도 상품화 진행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그림자가 뭐 울거나 뒤틀림이나 그런 증상이 아예 없어요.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백미러 같은 경우도 깨짐이나 부서짐 없고요. 문도 여실 때 조심조심 여신 것 같고요. 범퍼의 하단 부분 초방 주차하실 때 하단 같은 데 닿게 되면은 기스가 많이 나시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하단 부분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셀토스가 큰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작은 알브이도 아니에요. 딱 중간 정도 크기인데 트렁크는 여유 공간이 이렇게 좀 많이 있습니다. 색상도 지금 보시면은 와인빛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일반 승용으로 쓰시면서 레저용으로도 같이 많이들 이용하시는 차량이고요. 남성분들, 여성분들이 다 선호하시는 차량이세요. 조수석 측면도 지금 상당히 깨끗해요. 뒷타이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시그니처 휠이기 때문에 일반 셀토스 휠하고는 좀 차이가 나고요. 조수석 사이드 백미러도 깨짐이나 부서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 같은 경우는 지금 합격점을 드리는데 차에 탑승해서 엔진하고 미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동부터 한번 볼게요. 일 초, 이 초, 이 초 만에 딱 걸리죠. 알피엠을 보시게 되면은 천에서 살짝 내려가 있는 정상에서 움직임 없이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악셀 밟아서 이천 이상 한번 해볼게요. 자, 살짝만 유지해 볼게요. 밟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뗐을 때 정상적으로 내려가서 떨림이 없는지 살펴보고요. 괜찮죠? 엔진은 지금 최상급으로 보셔도 되고요. 미션 변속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브 놓은 겁니다. 드라이브, 중립, 후진, 후진은 넣으면서 같이 후방 카메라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큰 충격 없이 카메라도 흔들림 크게 없죠. 변속 무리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고객님하고 영상통화를 통해서 한 번 더 안내해드리고 진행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신 이 차량입니다. 화이트 칼라고요. 일 점 육 터보 시그니처 모델이에요. 가장 높은 모델. 나온 지 이제 이 년 됐고 삼 년차 접어든 거라 거의 뭐 생활기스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라이트도 제가 다 봤는데 뭐 깨짐이나 부서짐 때문에 뭐 습기가 차거나 그런 증상도 없어요. 안개등까지도 이렇게 삼 구 안개등 다 들어가고요. 전방 감지기 다 같이 들어가고요. 휠도 일반 셀토스랑 좀 틀리게 인치업이 된 거라서 플라워 휠이 같이 들어가고요. 앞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그리고 상품화 작업 다 해서 광택까지 나와 있고요. 그림자 보이시죠? 보다시피 그림자가 막 틀어짐이나 울림 같은 거 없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백미러 보시면 하단부에 막 깨진 것들 많잖아요. 그런 것도 없이 관리는 잘 하셨더라고요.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에보다 조금 덜하게 한 육십 정도 남아 있네요.
그래도
좀 더 타시다가 교환을 하시고요. 그리고 뒤쪽도 관리를 완전히 잘 하셨어요. 특히 뒤쪽 범퍼 하단 부분 디퓨저를 보게 되면은 주차하실 때 화단에 많이 닿잖아요. 제일 많이 기스가 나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근데 상당히 깨끗해요. 그리고 트렁크도 중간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좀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보시면은 와인빛 보이시죠? 측면 부분을 보면은 똑같이 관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백미러 보시게 되면은 부서짐이나 깨짐 없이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 놨어요. 시동을 걸어 놓고 차가 정지해 있어도 알피엠이 떨리는 차량들이 있거든요. 고정 잘 되어 있죠. 떨림 같은 거 없이. 그리고 썬루프 있다가 작동 보여드릴 건데 일단 있다는 거. 시동을 켜게 되면은 거의 오 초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렇게 안 되면은 배터리가 약하거나 제네레이터 자체가 안 좋은 거거든요. 눌러서 볼게요. 일, 이, 이 초 만에 들어오죠. 상당히 지금 관리는 잘 하신 거예요. 혹시 요거 보이시나요? 에이치유디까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엔진 체크 해드릴게요. 제가 악셀을 밟고 유지를 해볼 테니까 같이 한번 체크하세요. 제가 악셀을 지금 밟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안 돼요. 네. 유지 잘 되죠? 네. 이렇게 놔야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쭉 내려갔을 때 떨림이 없어야 돼요. 자, 어떠세요?
고정.
지금 미션 체크도 제가 해볼게요. 자, 드라이브 놨고요. 심하게 텅텅대는 충격 같은 건 아예 없어요. 변속도 지금 부드럽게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넣었을 때 카메라 확인하시고요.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크게 충격 같은 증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잘 나오는지 제가 지금 좀 틀어 놓을게요. 네. 그리고 정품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라디오를 키셔가지고 볼륨 조절 잘 되는지 체크해 보세요. 잘 되죠? 그리고 채널도 up, down, up 잘 되죠?
근데
이 버튼이 핸들에도 여기 또 있어요. Up, down 잘 되죠?
아.
채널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고, 자, 모드 변경되는 거 보이시죠? 네, 버튼도 잘 먹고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열선, 조수석 열선 버튼이 잘 작동되는지, 그리고 통풍, 조수석도 통풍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감지기 센서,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열선 핸들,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당겨 볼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세요. 보이시나요?
자.
풀어볼게요. 그리고 차에서는 지금 징 잘 잡히는 소리도 잘 납니다.
얘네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쪽에 없습니다. 하이패스 기능이 상단부에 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하이패스 껴시면 되고요. 썬루프 한번 작동 보여드릴게요. 소리도 들리시죠? 부드럽게 네. 닫아보고요. 틸트 기능 살짝 열린 거 보이시죠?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제는 옆에 보시게 되면은 창문부터 잘 작동되는지 한번 보세요. 큰 무리 없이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 뒤에 창문 조수석, 뒷창문, 그리고 접이 모터 봐드릴게요. 잘 접히죠? 네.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는 전동 조절 모터라 그래서 위, 아래, 우, 좌 조절 잘 되죠? 네. 자, 이쪽도 위, 아래. 제가 핸드폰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네. 좌, 우. 모터도 다 살아 있고요. 에어컨 지금 중간 정도 켜놨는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키도 두 개가 다 있고요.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뭐 버튼이 안 먹는 것도 없고요. 옵션도 빠짐없이 다 있고. 차량 어떠세요?
어, 괜찮아요.
그럼 이 차량으로 진행 도움 드리겠고요. 제가 다시 사무실 내려가서 진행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입니다. 저희 고객님 아까 함께 보셨는데 아주 아주 만족해 하고 계세요. 차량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십이 년형에 이제 칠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신차 엔진과 미션 무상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고객님 현재 육백 점대 신용을 유지하고 계시는데 신용 등급이 그렇게 높지는 않으세요. 그렇다고 그렇게 낮지도 않으시고, 대신에 고객님이 일 년 이상 지금 일반 음식업을 유지하시고 계시면서 부가세 신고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 소득으로 해서 저희 할부사에 통해서 고객님 무리 없이 차량 구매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렸고요. 언제든지 저희 리얼카 같은 경우는 신용이 낮다고 해서 차량 구매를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항상 두 발로 뛰는 리얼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오오오 영구영구로 연락 주십시오. 오케이, 리얼카.